Games, B movies, B music, B philosophy.
항아리 켠왕하시고 열여덟 시간 만에 클리어 하시느라 고생하셨어요. 히읗 히읗. 내일부터 하실 다크소울 시리즈도 기대할게요. 물결표.
속이 편할 줄 아냐. 이 세상에 어디 남자가 너뿐이더냐. 너보다 잘난 남자, 너보다 멋진 남자 만나 살면 되는 걸. 그래 가거라, 잘 살아라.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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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야.
축하 축하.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오늘 맛보기가 켠왕인가요? 짬타님 왜 이렇게 잘 올라가시나 했더니 제가 모니터를 뒤집어서 보고 있었네요. 짬타님도 정신 승리를 위해 모니터를 돌려보는 건 어떨까요? 하하하.
조금 있으면 캠에서 아예 사라지겠네. 반밖에 안 보임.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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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어. 항아리겜이네. 연두쿤도 금방 엔딩본 쉬워지워.
Maybe this is what digital culture is. A monstrous mountain of trash, the ash heap of creativity's fountain. A landfill with everything we ever thought of in it. Grand, infinite, and uncertain.
좋았던 나날도.
Hang in there. Don't let it get you. But also, let it get you a little bit.
아 엄청 빡치는 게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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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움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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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읔.
좋았어. 아, 내 마음대로 움직여지질 않아. 아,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좋았다.
저기 알프스의 맑고 고운 스위스 아가씨 소리 높여 노래를 하죠. 요들리루루. 짜자.
There's three D models of breakfast, Gen X's fanfic novels, and magazines, green screen Shia LaBeouf banned snuff scenes on LiveLeak.
내가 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Facebook's got lifelike bots with unbranded adverts and candid shots of Kanye and Taylor Swift mashups, car crash epic failed gifs, Russia dashcam vids, discussions of McRibs, discarded, forgotten, unrecycled, muddled, forgotten, untitled.
완전 안 보여. 띠용. 아까 여기 통과할 수 있냐고 물었.
뭐야? 나 안 가죠? 뭐야, 여기가 아닌가? 아, 여기가 아니구나.
짬누, 일곱 시에 질어 들어와요. 아, 누나였구나.
아씨, 어떡하지? 아, 아, 안돼, 안돼, 안돼. 안돼, 안돼. 떨어졌어, 안돼. 절대 안돼. 안돼, 안돼. 아, 방송 천재가 안 돼도 되니까 여기 안 떨어져야 돼. 어. 아하! 아하! 아, 제발 살려주세요, 선생님. 제발 부탁이에요. 제가 여기까지 할 만한 능력이 없는데. 아, 아. 에. 제발 가게 해주세요, 선생님. 갑니다. 저 가요. 갑니다. 갑니다. 진짜 가요! 어, 어떻게 가야 돼? 이거 뭐야, 이거? 어, 어떻게 가야 돼? 뭐 어떻게 가야 돼, 여기? 아이씨. 난 짬타 이거다. 니들이 날 막을 수 있을 것 같아? 절대 못 막어! 하!
Everything's fresh for about six seconds until some newer thing beckons and we hit refresh.
왜냐고? 내가 트위치에 재능 여제니까.
And there's years of persevering disappearing in the pile, out of style, out of sight.
아, 제작자, 이씨. 이 새끼. 이 새끼. 노리는 거 보소? 아까워서 어쩌지? 아직 안 죽었는데? <laughs> 불쌍해서 어떡해. 노래가 실컷실컷 나오네.
거기 밑에 왼쪽으로 떨어지면 구름 있어요. 그거 타면 지름길이에요.
어떡하니? 너의 브금은 실패로 끝났어, 이 제작자야. 케이비 영 케이와이님 만원 감사합니다.
정부 항아리남은 왁싱을 해서 겨드랑이 털이 없다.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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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laughs> 어떡하지 제작자야? 네 노래가 끝나기 전까지도 난 아직 여기에 있는데 개빡치겠구나? 어떡하지? 내가 보통 계집년이 아니거든. 네가 이렇게 뭐 사람을 빡치게 만들려고 이 게임을 만들어? 오냐! 잘 만들었다. 어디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어? 여기서 아까 어떻게 했더라? 덩. 덩. 아! 하하! 이런 이런! 미안한걸 제작자. 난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다고. <laughs> 시시기는. 아직 아직. 내가 바로 칼날 여왕이다. 트위치의 여제지. 기다 조금만 기다려라. 온통
너무 머단해서 저 하기스 좀 갈고 올게요.
짬댕이 만원 감사합니다. 네, 하기스 갈고 오세요. 기다려라. 내가 간다. 좋았어. 아, 일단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내 꿈을 위한 여행. 피카츄 걱정 따윈 없어. 없어. 내 친구랑 함께니까.
피까 피까?
여기서 태초마을 한번 가고 방송 살리자. 응, 천칠백 명이 기대하고 있어 누나야.
<laughs> 그렇게는 안 되지. 어떡하지? 내가 그렇게 쉽게 죽을 수 있을 것 같나? 좋아. 진정해, 진정해.
떠나고 싶어도 못 떠나. 네가 와줄까봐.
게임은 아슬아슬하게 해야 진짜 재밌는 법이지.
빗자루에서 쉽시다.
게임은 아슬아슬하게 해야 재밌는 법이야. 그렇지, 우리 트수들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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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직 하늘은 날 버리지 않았군. <laughs> 역시 게임은 역시 이렇게 간질간질.
아, 이 게임을 대체 왜 하고 있어요? 진짜 가족 같은 게임을 하고 있네.
레이 우롱 당하는 기세니 천원 감사합니다. 역시 게임은 쫄깃쫄깃해야 재밌지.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 그렇죠? 쫄깃 쫄깃해야 재밌는 법이지.
가발이 뒤로 넘어갈 거 같아요. 머리 한번 만지셔야 할 거 같은데.
저 가발 안 쓰거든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지?
Ah, no.
아, 여기가 여기가 너무 어려워. 아하, 아하. 일단 최대한 가까이 가야 돼. 하나씩 어떻게 가? 빗자루에서 쉬는 법을 모르.
Do not stand at my grave and cry. I am not there. I did not die. Mary Fry.
If I'm messing you up, you can mute me in the settings.
그, 이 말도 안 되는 게임 누가 만든 거야? 들어가야 되는 일만 이렇게 이렇게.
Maybe we should do something.
빤스런 각이야 짬누. 짬타 누나 짬타 누나 태초마을 공기 좋다 그치 키읔 키읔.
아 진짜 씨. 아, 개 열받아. 아 씨.
To live is to suffer.
있어봐.
To survive is to find some meaning in the suffering.
나, 나 쉬하고 올래. 나 오줌 마려워. 잠깐 있어봐봐.
Friedrich Nietzsche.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발차기 맞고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 우와우 여왕님의 발차기.